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실로 기괴하기까지 하고 우리를 당황하게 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에 생명이 있고 길이 있고 놀라운 말씀을 통한 회복이 이 말씀을 통하여 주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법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신 법이 있죠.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법적인 개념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놓쳐버리면 어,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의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의 법은 무엇이냐면 아담과 하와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합함으로 한 몸을 이룸으로 가정을 이룬다. 어, 그것이 뭐 일부 일처제죠. 창세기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그러나 그 질서가 파괴되어진 가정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법은 일부 일처제였는데 이 구약에 나오는 모든 비극은 사실 이 하나님의 법이 깨지면서 시작되어집니다. 가정이 파괴되고 자녀들이 죽게 되어지고 형제의 그 살인 대란이 일어나고 일부 다처제로 말미암아 이 사사기 시대 가운데 민족 전체에 재앙이 닥치기도 하죠. 그 레위인은 첩을 두지 말아야 되는데 그 첩을 두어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되어지고 그 첩이 또 강간당하고 민족 전체가 민족 상쟁의 전쟁을 아무렇지도 않게 해버립니다. 어, 왜 성경이 일부 다처제를 반대하는가? 바로 가정이 깨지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 가정이 굉장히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시죠. 그래서 가정은 어, 교회죠. 하나님이 보실 때는 교회고 가정을 살리는 것이 교회를 살리는 것이고 가정을 지키는 것이 국가, 민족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려되는 것은 이제 뭐 차별금지법 뭐 이런 것들이 속속들이 통과가 되겠죠. 굉장히 그러나 이것이 악법이지 않습니까? 동성애를 옹호하는 그런 법들이 속속들이 이제 어, 이게 뭐 이제 막을 수가 없는 그런 수준에까지 이르렀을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가정이 깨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가증히 여긴다. 이 일부 다처제의 사실은 폐악, 죄악이 가득한 상황 가운데 이상한 가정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미움받는 아들을 위한 안전장치를 만드시죠. 오늘 그것이 장자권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역설적으로 미움을 받고 있는 한 아들을 위한 보호장치를 만드시는데 혹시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는 장자권이고 이것은 그대로 요한계시록까지 연결되어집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참 장자가 있다. 그리고 참 장자가 나오기 때문에 거짓 장자도 있겠죠. 오늘 보면 십육 절의 말씀은 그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참 장자가 있고 거짓 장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참 장자가 사랑을 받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왜 그런가? 그 어머니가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미움을 받다. 이 원어 자체가 세노아인데 물론 덜 사랑을 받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어, 미움을 정말 받는 것이죠. 극단적인 상황 가운데. 그러므로 우리가 어, 가정 가운데서도 굉장히 많은 가정들을 깨어지고 있고 우리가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 수가 있습니다. 미움을 받고 있는 상황, 가족들 가운데 아버지라든지 어머니라든지 아니면 남편이라든지 가족들에게, 아니면 직장 상사라든지 아니면 친구에게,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특별한 법을 세우십니다. 그러니까 일부 일처제를 어긴 가정이 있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미움을 받고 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방향으로 나가고 있고 내가 미움을 받고 있는데 역전이 일어나고 반전이 일어나죠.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미움을 받고 있는 자가 참 장자라는 것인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미움을 받고 있는 그 아들이, 장자가 자신의 권리를 행사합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원리예요. 미움을 받고 있지만 그 아들이 자신의 권리를 행사한다. 우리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만약에 그러나 이 미움을 받고 있던 장자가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는다면, 아니면 자신이 행사할 수 있는 권리를 포기했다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무기력하게 있었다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법률적인 표현도 그대로 적용돼요. 자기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한다. 가령 이런 것이 있죠.
나의 땅에 누군가가 들어와서 집을 짓고 삽니다. 전기도 끌어다가 씁니다. 그렇게 이십 년이 지나게 되면 불법으로 그 땅을 점유한 사람에게 권리가 생기기 시작해요. 이게 참 이상하죠. 이십 년 불법 점유하면 이제 그 땅은요, 그 사람에게도 그 권한이 주어지기 시작합니다. 불법자도 그 땅에 대한 권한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법원의 판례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당신은 이십 년 동안 누가 당신 땅에 들어와서 그 불법자가 당신의 땅에 집을 짓고 심지어 전기를 끌어다 쓰고 정화조를 묻고 하나 왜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느냐. 그 땅은 당신의 땅이 아니다. 여러분, 땅도 이게 판례거든요. 땅도 빼앗긴다면 영도 빼앗기지 않겠습니까? 땅도 빼앗긴다면 사명도 빼앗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미움을 받는 상황일수록, 이 상황과 처지와 여건이 안 좋을수록 더 법적인 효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내가 그 법적인 권한을 행사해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리는 두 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장자권과 직결되어지는, 장자권과 직결되어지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점유해야 돼요. 점유권을 내가 사용해야 되고, 두 번째는 그것을 정말로 그 땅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점유권이 있고 사용하는 사용권이 있겠죠. 점유해야 합니다. 그 땅이 나의 땅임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불법적인 요소를 몰아내는 것이죠. 어, 나에게는 성령의 내주하심이 있고 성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성령의 법으로 말미암아 질병과 가난과 저주와 이 중독의 불법적인 요소를 몰아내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영적인 장자권의 본질적인 요소입니다. 두 번째는 사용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우리 가운데 있는데 장자의 권세를 사용해야 합니다. 믿는 자의 권세를 사용할지어다. 그러니까 믿는 자의 권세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믿는 자의 권세는 혀의 권세입니다. 기억나십니까? 천국 열쇠가 복수로 기록되고 있다. 천국 열쇠들이다. 하늘 문을 열어젖히는데, 그런데 믿는 자의 권세는 특별히 천국 열쇠와도 직결되어져 있는데 특별히 이것은 혀의 권세예요. 혀의 권세. 혀의 권세는 기도의 권세와도 연결되어집니다. 여러분이 말한 대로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입술의 열매를 먹게 될 것입니다. 마치 누에가 자신의 입에서 나오는 그것을 먹고 씨를 뽑아내는 것처럼 잠언 십팔 장 이십 절 이렇게 기록되고 있죠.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그러니까 자녀의 권세는 장자의 권세고 장자의 권세는 믿는 자의 권세고 믿는 자의 권세는 혀의 권세고 혀의 권세는 기도의 권세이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선포하고 주장하고 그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인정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사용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주님의 보혈을 주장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이름의 권세와 능력과 신비를 누리게 되어지는 장자권의 사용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점유해야 하고 사용해야 한다. 근데 이 본문의 말씀이 사실은 계속 반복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신명기에서 사실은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기억나십니까? 율법 우리 굉장히 많이 우리 교리 설교 나누면서 다루었는데 육백십삼 가지 율법이 있고 어, 하지 말아야 할 율법, 또 반드시 해야 될 율법 삼백육십오 가지, 이백사십팔 가지로 나누어지고 또 율법도 상위법과 하위법이 있죠. 상위법과 하위법이 있고 또 어, 유대인들도 율법을 변경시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에는 칼도 들지 말아야 되거든요. 율법대로 하면. 그럼 나라가 망하고 안식일에는 수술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사람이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위법, 하위법으로 나뉘어서 율법을 유대인들도 바꾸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히브리서를 통하여 또 사도행전을 통하여 율법을 변경하기도 하시고 폐기하기도 하시고 또 엄격하게 적용함으로 승화시키기도 하시죠. 그런데 오늘 이 장자의 권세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미움을 받고 있어요. 미움을 받고 있는 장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법, 하나님의 특별한 성령의 법이 충만할지어다. 이단들은 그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장난을 치죠. 뭐 성경을 뭐 한 일곱 시대 정도로 나누고, 뭐 창세 시대, 그리고 시대별 구원자는 셋과 노아고, 그때의 구원의 방법은 뭐, 뭐 선악과의 법, 혼혈 금지의 법, 방주의 법으로 구원받는다. 그리고 언약 시대로 또 나누고 이단들은 또 언약 시대에 아브라함이 시대의 구원자고 할례의 법으로 구원받는다. 율법 시대는 모세가 시대의 구원자고 율법으로 구원받고, 사사 시대는 사사가 구원자고 율법으로 구원받고, 선지 시대는 선지자가 구원자고 시대별 구원자고 율법으로 구원받고, 하늘복음 시대는 예수님이 시대별 구원자고 십자가의 법으로 구원받고, 지금은 요한계시록 시대이기 때문에 입맞은, 입맞은 종 예수의 영이만 뭐 어떤 뭐 교주로 말미암아 그 시대별 구원자로 구원받고 예언의 법으로 구원받는다. 근데 이게 이상한 거예요.
이게 이, 이 시대별 구원자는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이 알파 오메가로 처음부터 끝까지 구원자로 예비되어져 있고 예수님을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데 시대별 구분도 필요 없습니다. 굳이 구분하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구약 시대는 오실 예수님으로 구원받고요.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신약 시대는 오신 예수님으로 구원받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가시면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영이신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을 유지하고 성화의 길을 달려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법이 있습니다. 은혜의 법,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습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어지고, 그래서 장자의 권세도 오늘 본문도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 특별한 법이다. 하나님이 미움받고 있는 장자를 위해 세우신 특별한 법이고 이 특별한 법은 그대로 우리에게도 해당되어진다. 그러므로 담대하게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제가 이번 주일에 그 치질 걸린 분 간증하지 않았습니까? 아, 근데 그, 그 공주 서지방 그 권사님, 공주대학교 교수님이신데 사진을 보내오셨어요. 아들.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아, 너무 <laughs> 근데 정말 항문에 탁구공만한 게 볼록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아, 이게 치질이구나. 저 처음 알았어요. 어, 얼마나 아플까? 근데 그게 어떻게 뚝 떨어졌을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있습니다. 아, 지금도 일하시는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아, 그게 어떻게 떨어졌을까? 제가 곰곰이 또 이성적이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렇게 선포하고 어머니가 어, 기도하고 전화로 어, 근데 아마 거기 이렇게 피 흐름이 멈춰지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침에 학교 가려고 문을 여는 순간 그게 뚝 떨어지지 않았을까? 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어떻게 뭐 고쳤는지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있을지어다. 특별한 은혜가 넘칠지어다. 아, 하나님은 아, 율법을 바꾸셔서, 바꾸셔서라도 나를 회복시키시고 나를 살리시는 나의 좋은 아버지가 되시는구나. 이것을 붙잡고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며 장자의 권리를 점유하십시오. 그러니까 점유한다라는 것은 불법적인 요소를 몰아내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가난도 몰아내시고 어둠도 몰아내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질고도 몰아내시고 내 안에 용납하지 않는 거예요. 질병도 몰아내시고 그리고 그것을 사용함으로 이 장자의 권세, 그러니까 입을 크게 열어서 담대하게 기도하십시오. 입을 크게 열어서 담대하게 기도하면 우리의 혀의 권세로 말미암아 이 장자의 권세가 작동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